자, 이번엔 드라이브. 상대방 스매시 때리면 이제 드라이브 칠 때는 똑같아요. 커트는 그냥 내가 손목을 안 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밀어주는 역할이죠, 팔로. 그러면은 드라이브 날라온 거는 내가 그냥 그대로 잡고 앞으로만 밀어 때리면 돼, 이제 손목만. 근데 드라이브 주면 또 이런다고 이제 또. 예, 그냥 이제 내가 스윙을 이제 쭉쭉 뿌려버려, 이렇게. 근데 이제 선수들이야 우리가 이게 돌려서 감아서 쳐도 이 근력이랑 힘이 있다 보니까 때려도 내가 다시 뿌릴 수는 있지만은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힘이 없어요, 근력이. 선수들하고 똑같이 피지컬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오는 거를 그냥 잡고 내가 그냥 툭툭 이렇게 때려줘야 돼요. 이걸 내가 잡아서 감은 만큼 힘이 좋으려면은 상대방이 시속 100으로 때린 거를 내가 150으로 더 때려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1.5배, 최하 1.5배 때려줘야지 이게 밀어질 거란 말이죠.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아까 우리 커트했던, 그냥 밀었던 거에서 드라이브는 그냥 내가 좀 더 그냥 발 살짝 우리 그 나가는 거로 해서 그냥 땅 때려주는 정도. 공만 내가 커트는 예를 들어서 앞에 서비스 라인이다. 그럼 나 드라이브는 여기까지 보내주면 참 좋은데 그냥 이 정도만 떨어져도 괜찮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스매싱을 예를 들어서 막 여기서 때렸다. 근데 여기까지 오면 이 사람은 그냥 서서 이렇게 쳐버리겠죠. 근데 약간 이 정도 떨어지면은 이 사람이 움직여야 돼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내가 드라이브 치고 내가 들고 있으면 또 드라이브 나올라 온단 말이에요. 제일 좋은 건 어쨌든 그냥 스매싱 때리는 걸 내가 다시 드라이브를 강하게 쳐서 이 사람 여기서 여기다 쳐도 이 거리가 기니까 좋은데, 그냥 부정확하게 다시 이만큼 보내려면 네트에서 또 뜨고 그럴 바에는 그냥 강하게 안 쳐도 그냥 드라이브 살짝 툭, 그러니까 커트 때리고, 그러니까 대고 때리고 대고 때리고 그렇게. 그게 제일 좋고.